새끼야.
집에서 무사히 빠져나오셨냐, 국회로 오고 계시냐, 그러면 대표의 통장, 그리고 저 국회의장, 세 사람은 체포를 각오했기 때문에 국회 광장의 경비 상황을 따지지 않고 셋 다 동시에 광장을 넘었던 기억이 있거든요. 저는 대표하고 통화하고 난 뒤에 바로 10여 분
저 복귀야, 니까지 너 뭘 새끼야.
해달라고 문자를 보내고 그다음에 국회를 살펴보고 난 뒤에 바로 본회의장에 들어가서 국회의원들이 도착하는 것을 기다리면서 초조하게 사실은 상황을 지켜봤던 기억이 있습니다.
본회의장 상황이 저도 가장 긴박했고 두근거렸던 순간으로 기억이 되는데 참 원내대표로서 막중한 임무를 띠게 되신 거 아니겠습니까? 이때 해제 표결까지의 과정도 한번 설명해 주실까요?
네, 제가 10시 반 정도에 계엄이 해제된 것을 알고 그리고 국회로 넘어와서 본회의장에 진입한 것은 한 11시 정도 되었습니다. 네. 12시 반이 되어서 야당 의원만으로 법안이 차게 되었는데요. 그 1시간 반 동안 초조하게 우리 국회의원들이 집결하기를 기다렸었죠. 계엄이 해제하면 우리 드릴 수 있고 그다음에 많은 처량한 일들이 있었지만 한결같은 마음으로 계엄 해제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다 기다렸던 기억이 있었고요. 그때 한동훈 국힘당 대표도 18명의 국회의원과 함께 해제를 위해서 본회의장을 모였습니다. 그 순간
아이고 힘들어.
18명의 국힘 의원과 그리고 우리 150여 명의 우리 야당 의원들이 함께 모여서
커피 먹을 사람.
아, 타, 그럼. 타, 타. 뭘 물어. 물어보는 게 잘못인 거지. 아이고.
우리 쌀국수 하나씩 먹을까?
뭐 쌀국수야.
됐어.
나 배고파서 그래.
밥 먹어, 혼자. 혼자 먹으면 되지.
혼자서?
밥도 아침 안 먹고 다니는겨?
아침만 먹었어, 아침.
아침 뭐 어차피 아침 한 끼 먹잖아.
응.
아, 뭐 새삼스럽게 뭐 이상한 말을 하고 있어.
아침 누룽지 한 숟가락 먹고 말았지. 나는 아까 조금 밥 먹었는데 점심 때.
새삼스럽게.
3만 원.
어, 언제부터 저겠다고.
먹어 물 그러면
야,
언제부터 저기 뭐야 두 끼 먹었다고.
많이 줘.
<laughs> 아유, 참. 새삼스럽게 얘기를 하고 있어.
뭐 하는데?